사실 그 지금 좀 아까 피디님도 말씀하셨지만 제일 좋은 방법은 공무원이야. 공무원이 현장에 나와서 소음 측정을 하게 하고, 공무원이 소장한테 전화해서 아이 내 진짜 힘들어서 못 살겠으니까 빨리 당신들 말이야 공사 좀 똑바로 하시라고, 그 이러면 내가 진짜 당신들 그 공사 못하게 할 거야, 이렇게 엎어놓는 방법밖에 없는 거예요. 구청에 환경과에서 측정하거든요. 환경과 직원 그렇게 많지 않아요. 환경과 뭐 과장 있고 직원들 몇 명 단속하는 직원들 해서 많은 큰 구례야 한 서너 명 있을까? 근데 그러다 보면 그 사람들 매일 그 현장에 나가 있는데 구 자체가 얼마나 커요. 사실 공무원들도 좀 이해는 가. 왜냐하면 공사장이 많은 데서는 그 공무원들이 다 쫓아다니면서 일일이 소음 측정도 못해요. 근데 그 주민들 민원은 많이 오지. 그러니까 공무원이 미치는 거야. 공무원이 미쳐야 소장한테 욕이라도 하고 똑바로 하라고 막 성질을 내지. 우리가 소음 측정해도 답이 없어. 인정도 안 해준다고 해. 핸드폰을 암만 찍어도 소용도 없어. 거기다가 소음진동 관리법상에는 뭐 주말공사나 야간공사 못하게 할 수 있는 방법도 없어. 그러니까 결국 공무원밖에 없는데. 그러니까 이제 성난 주민들이 공무원들한테 몰려가는 거지. 구청 앞에서 시위하는 방법도 하나의 방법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뭔가 위, 시위를 해야 구청장이 쟤들 왜 저러냐, 어, 왜 이렇게 어디 있는데 공사 현장이 이렇게 시끄러워, 쟤들 왜 이렇게 데모하는 거야? 그러면 여기 어디 아파트 공사 현장인데 너무 공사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주민들이 저렇게 민원을 많이 넣습니다. 그러면 구청장이 시끄러우니까 저기 가서 좀 잘 해라 라고 얘기한다고요. 구청장 면담 신청하는 거. 이게 하나의 방법이에요. 솔직한 얘기로 제일 막강한 방법은 민원, 그것도 집단 민원이죠. 근데 이런 얘기도 되나? 나 나중에 건설회사 회사한테 그대로 얘기 드리면, 아 이거는 뭐 사실인 사실이니까 제일 싫어하는 게 집회 신고 내고 구청 앞에 가서 데모하는 게 제일 첫 번째죠. 제일 힘들게 하는 거니까. 근데 이제 저는 그거를 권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너무 만약에 심하다, 그리고 너무 우리가 억울한 정도로 피해를 당하는데 공무원들이 해주는 게 아무것도 없다고 느낄 때는 방법은 집단 민원 넣고 구청장님 출근하실 때 데모하는 방법밖에 없다. 그게 첫 번째. 근데 저는 사실 우리나라 여기 우리 법원 앞에도 매일 출근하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이렇게 매일 모든 걸 시위로 해결하려고 하는 건 좋은 방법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정말 그 가급적이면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두 번째, 공무원들은 전화하는 거잖아요. 근데 전화가 잘 안 된다니까요. 그리고 그 통화 한번 하려면 힘들어. 그리고 또 야간에는 제일 시끄러워. 야간에 막 짜증나 죽겠는데 전화하면 거기는 근무 시간이 끝났잖아. 그래서 전화로 하는 게 두 번째예요. 세 번째, 그래서 이제 저희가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얘기를 해드리면 앱이 있잖아요. 앱. 요즘에 제일 좋은 앱을 통해서 하는 거예요. 이게 생활 불편 신고 앱이라고 대한민국 굉장히 좋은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나라에서 생활 불편 신고 앱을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불편한 거 있으면 저, 그 신고하세요라고. 그래서 여기 제가 만들어 놨거든요. 지금 당장 한번 확인해 보셔도 됩니다. 생활 불편 신고 앱. 딱 이렇게 그 구글에서 구글 플레이나 아니면 이제 또 아이폰에서는 또 다른 앱이 있겠죠. 거기서 들어가서 치면 생활 불편 신고 앱이 나와. 거기 들어가시면 여기 보면 불법 광고물, 자전거 불편, 불법 주정차 이런 것까지 나온, 다 나오는데 여기에 사실은 보면 도로 그 공사장 소음 이건 안 나와 있어. 도로 뭐 파손 이런 건 있지만. 근데 여기다 올려도 다 간다는 거죠. 그래서 기타 신고에 넣으시는 거예요. 기타 신고. 기타 신고에다가 넣으시면 사진도 첨부할 수가 있고요. 동영상도 무려 여기에다가 육십 메가까지 업로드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생활불편신고 앱에다가 올리셔서 그 민원 제기하시면 사진은 세 장까지, 그 다음에 동영상은 육십 메가, 그 대신, 그 메가바이트까지 올라갈 수가 있어요. 이게 좋은 게 증거가 남잖아. 우리가 그러니까 소음 때문에 막 시끄러워 죽겠어. 저기 분진 막 날리는데 아무리 사진 찍어봐야 거기 사진 찍을 때 항상 그거 아셔야 돼요. 그 앱을 깔아서 날짜가 나오는 걸 까셔야 되거든요. 언제 찍은 사진인지 모르니까. 그 다음에 사진 찍을 때 먼지 나는 거 찍으려고 굉장히 가까이서 찍었는데 그 공사장이 어딘지 알 수가 없네. 그럼 그것도 증거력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사장 나오게 찍고, 거기에 먼지 나는 거 찍고, 또 확대해서 찍고, 이렇게 찍으셔야지 스마트하게 찍으시는 거예요. 그래야 나중에 증거로 쓸 수 있고 날짜 나오게 꼭 하시고. 그리고 또 제일 좋은 건 여기 생활불편신고에다 바로 올리면 이게 어느 날 야간에서 한 건지 나오잖아, 다 증거가. 그러니까 그게 나중에 소송에서도 그렇고 중앙환경분쟁조정위원회나 환경분쟁조정위원회 가셨을 때도 유력한 증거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데모하는 것보다 생활불편신고 앱을 많이 애용하시는 게 좋겠다. 그 다음에 이건 또 비장의 카드긴 한데, 네 번째는 아파트에 집단 민원 넣으실 때요. 저희가 증거를 확보하기 위해서 좀 많이 넣으시라고 하면 매번 넣는 분만 넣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공무원들이 그분 누구는 딱 전화하면 알아. 그리고 나중에 배상 받을 때도 싸워. 나만, 나만 고생했는데 니네가 왜 나눠갖고 나는 요거밖에 안 주냐, 똑같이 주냐. 실제로 어떤 분들은 절대 안 하시거든. 그래서 저희가 가끔 그런 얘기 드립니다. 그, 그러니까 소음이 너무 크다. 공, 아, 그리고 아무리 현장에다가 얘기해도 시정이 안 된다라고 할 때는 조를 짜세요. 조를. 그러니까 동별로 월, 화, 수, 목, 금 다섯 개 조랑 주말조를 짜시는 거예요. 그래서 라인별로 정해주세요. 일 번, 일 라인부터 오 라인까지 해서 뭐 여기는 월, 화, 수, 목, 금. 그 다음에 주말조는 뭐 다른 조 해서 거기에 그 라인별 그 대표가 아니면 그 주민들이 그날은 어, 오늘은 내가 민원 넣는 날이네. 그리고 민원 넣으시면 그나마 여러분들의 소음 피해를 좀 더 공무원한테 효과적으로 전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공무원들 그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그리고 사실은 인력이 너무 그 적으니까 제일 좋은 건 시공사에서 이런 것들을 잘 좀 아셔서 미리미리 좀 협의도 하시고 이렇게 배상해 주시면 되는데 안 되니까 주민들은 또 괴롭힐 사람이 공무원밖에 없는 거거든요. 대한민국 공무원들 고생하시는 거 아시지만 또 우리 그 소음 때문에 힘드신 주민들께서는 제가 알려드린 그 네 가지 다 비법입니다. 이거 이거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남용은 금물입니다.